12월 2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잠언서 8장 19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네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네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으로 얻은 지혜의 가치는 재련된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지혜에 얻은 소득은 재련된 순은보다 낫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당시 열매나 소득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으로 여기어 왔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 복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말하고 행동하고 그래서 복된 삶을 사시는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다가 주 안에 형통하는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삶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